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36살 남성분께서 사연을 올려주셨는데요. 자, 30대 여자와 20대 여자의 차이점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36살 남자이고요. 30대 여자도 만나보고 20대 여자도 만나본 입장에서 느낀 점을 공유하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자, 먼저 30대 여자. 짜증이 <laughs> 많음. 자, 일단 짜증부터 시작하네요. 사소한 걸로 시비를 건다. 사소한 거에도 고마워할 줄 모른다. 비싸고 맛있는 걸 사줘도 고마운 줄을 모른다. 해외여행, 국내 여행을 자주 간다. 그리고 결정적인 게 둘이 같이 길을 걸어가다가 20대 어린 여자들이 지나가면 체감이 확 든다. 그러니까 나이에 대한 그런 건가 봐요. 아무리 여자가 동안이고 어려 보여도 그 20대만의 싱그럽고 생기 있고 풋풋함은 절대 이길 수 없다. 나도 처음에는 내 여친이 정말 이쁘고 동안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는 나의 착각이었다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현타가 가끔 왔었다. 20대 여자가 지나갈 때마다. 그래서 1년도 못 가서 헤어졌음. 그리고 나서 이제 20대 여자를 만나셨대요. 다음은 20대 여자. 지금 28살 여친을 만나고 있음. 만나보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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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림. 그러니까 다르다는 거죠. 왜 남자들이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지 20대 여자를 찾는지 알 것 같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같이 있기만 해도 즐겁고 나도 어려지는 기분임. 웃을 때 너무너무 귀엽고 애교도 많고 사소한 것에도 고맙다고 하고 차로 집에 데려다 주면 너무 고마워함. 주말에 어디 놀러 가자고 하면 꼭 가자면서 애교를 피우는데 너무 귀여움. 그냥 보기만 해도 풋풋하고 기분이 좋아짐. 특히 30대 여자와 차이점이 리액션이 틀림. 재미없는 말을 하고 아재 개그를 해도 잘 웃고 얘기도 잘 들어주고 리액션이 너무너무 좋음. 이래서 어린 여자가 최고라는 걸 깨달았어. 자, 형들도 진짜 20대 여자 꼭 만나봐. 만나보면 왜 어린 여자가 최고인지 알게 될 거야. 이렇게 이제 형들에게 당부하면서 이제 사연을 마치셨는데요. 물론 이제 30대 남자분들 20대 만나고 싶죠. 근데 현실에서 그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30대 남자가 30대 여자를 만난다는 게 최선이 아니라 차선책인 경우가 많죠. 지금처럼 그러니까 이 사연 보내신 분도 20대 여자를 못 만나봤다가 이제 막상 20대를 만나보니까 이게 완전 신세계다. 너무 다르다. 이렇게 느끼신 거잖아요. 그리고 리액션이 다르다. 이거는 당연히 이제 여자분들이 나이가 어리면 뭐 해본 게 없고 가본 데가 없고 하니까 뭐 나이가 좀 있는 오빠가 뭐 차로 데려다 주고 뭐 식당도 좋은 데 데려가고 이러면 그 모든 경험들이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진짜 신기하고 좋고 그렇게 되는 건데 여자가 이제 20대에서 뭐 30대 초반 그때 결혼을 안 하고 계속 연애를 하면서 경험치가 쌓여간다. 데이트도 많이 해보고 내가 버니까 내돈내산으로 좋은 데 가보고 비싼 것도 사보고 그렇게 된다 하면 30대 남자가 뭘 해줘도 이미 내가 해봤던 거 혹은 내 능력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20대 여자분들처럼 찐 리액션이 나오기는 힘들죠. 30대 여자분들이 경쟁력이 있는 포인트는 그만큼 성숙한 마인드, 사회인으로서 연차가 있으니까 남자한테 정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경쟁력이 있는 건데 이상하게도 이제 한국의 30대 여자분들 중에서는 그런 마인드나 성숙함에 있어서 경쟁력을 갖춘 분들이 또 이제 굉장히 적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30대 또래 여자 만난다고 뭐 크게 의지되는 것도 아니고 든든한 것도 아니고 돈을 뭐 나보다 더 많이 모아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뭘 해줘도 시원찮다. 오히려 하찮게 보거나 지적질을 한다. 짜증을 낸다. 뭐 그러면 30대 또래 여자에 대해서 솔직히 반감이 들거나 그냥 연애 안 하고 말지 이런 생각을 가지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한국 20대 여자를 만나고 계시지만 요즘에는 국제연애 해가지고 외국인 20대 여자를 만나는 것도 많이 방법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국 여자를 아예 건너뛰고 외국으로 타겟팅을 돌려가지고 20대 여자를 만나는 뭐 30대 이상 남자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점점 한국의 30대 미혼 여자분들의 입지는 줄어들고 있고 그분들 중에서 뭐 비혼을 선언하거나 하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도 뭐 정신승리라고 할지라도 사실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 우리나라는 20대 여자가 30대 남자 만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워낙 오지랖을 부리고 왜 저렇게 나이 있는 남자를 만나냐, 나이 있는데 아직까지 장가 못 간 거는 30대 언니들이 안 만나준 남자이다 이런 말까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만 좀 조심하시면 연애 잘 하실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30대 여자와 20대 여자의 차이 또 리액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